여러분, 이렇게 많은 팬들의 응원을 받는 참가자가 또 있을까요? 김용빈, 무려 육 주 연속 대국민 응원 투표 일 위를 기록했습니다. 모두가 우승을 확신했지만 준결승 일 라운드 결과는 충격적이었습니다. 손빈아와의 대결에서 심사위원 점수는 단 사십 점, 반면 손빈아는 백십 점을 기록했습니다. 하지만 팬들의 뜨거운 응원 덕분에 무려 삼백오십 점을 추가해 총점 삼백구십 점으로 오 위를 지켰습니다. 응원의 힘이 이렇게 대단할 수 있나요? 하지만 아직 끝난 게 아닙니다. 준결승 이 라운드 레전드 개인곡 미션에서 김용빈이 역전할 수 있을까요? 그리고 팬들의 응원이 다시 한번 기적을 만들어낼 수 있을까요? 댓글로 김용빈에게 따뜻한 응원의 메시지를 남겨주세요. 더 많은 미스터트롯 쓰리 비하인드가 궁금하다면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세요. 김용빈 우승 확정 아닐까요? 이월 트로트 가수 브랜드 평판 순위에서 무려 사 위를 차지하며 전월 대비 이백오십삼 점 삼사 퍼센트나 급상승한 충격적인 결과가 나왔습니다. 참여지수 육십만, 미디어지수 칠십오만, 소통지수 육십이만, 커뮤니티 지수 구십삼만까지 이 놀라운 숫자들은 팬들의 뜨거운 응원으로 만들어낸 결과입니다. 지난 일월 사 주차에서는 십오 위에 머물다가 단 한 주 만에 열한 계단이나 뛰어올라 모두를 놀라게 했습니다. 팬들의 활발한 활동이 상승세를 견인했고 관련 기사 조회수도 무려 칠만 건을 기록하며 김용빈의 인기를 입증하고 있습니다. 과연 이 모든 변화가 우승 확정으로 이어질까요? 미스터트롯 쓰리 김용빈 우승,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댓글로 의견을 남겨주세요. 더 많은 스토리가 궁금하시다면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세요. 인성갑 김용빈, 진정한 우승자가 아닐까요? 미스터트롯 쓰리에서 육 주 연속 온라인 투표 일 위를 기록하며 팬들의 뜨거운 사랑을 한몸에 받은 그는 단순한 무대 실력을 넘어 따뜻한 마음과 진심 어린 태도로 모두의 가슴을 사로잡고 있습니다. 무대 뒤에서 보여준 겸손한 고백과 책임감 있는 모습은 인스타그램 메시지에서 더욱 두드러지는데 팀원들에게 한마디 한마디 정성스레 전한 그의 말에서 진솔한 인간미가 넘쳐납니다. 부족한 부분도 솔직하게 인정하며 동료들에게 감사의 마음을 전하는 모습, 그것이 바로 인성갑 김용빈의 매력입니다. 이렇게 따뜻한 진심이 있다면 우승은 시간 문제일 뿐, 여러분도 그의 진실된 마음에 감동받으셨다면 댓글로 응원 메시지를 남겨주세요. 더 많은 소식과 감동적인 이야기를 전해드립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김용빈, 우승을 눈앞에 두고 마지막 관문에 도전합니다. 이 무대가 진짜 마지막일까요? 육 주 연속 대국민 응원 투표 일 위, 꾸준히 상위권을 지켜온 김용빈은 이번 미스터트롯 쓰리에서 우승에 가장 가까운 도전자로 손꼽히고 있습니다. 하지만 우승으로 가는 길은 결코 쉽지 않았습니다. 이번 준결승은 단 열 명만이 결승 무대에 오를 수 있는 중요한 무대입니다. 특히 현장 국민 대표단의 점수가 마지막 순간 참가자들이 운명을 갈랐다고 전해져 팬들의 긴장감은 최고조에 달하고 있습니다. 김용빈은 이번 무대에서 이십이 년차 베테랑다운 내공과 안정적인 가창력, 감성을 담아 모든 걸 쏟아냈는데요. 박선주 마스터조차 준결승전이 데스밸리 같다고 표현할 정도로 치열했던 경연이었습니다. 과연 김용빈은 마지막 티켓을 거머쥘 수 있었을까요? 여러분은 김용빈의 우승 가능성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댓글로 의견을 남겨주세요. 더 많은 미스터트롯 쓰리 이야기와 연예계 비하인드가 궁금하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